안녕하세요, 삐입니다. 보여요? 이 큰 거? 이 엄청 큰데? 이거 이렇게 하면 더 큰데? 아, 얼마 전부터 여기 턱을 만질 때마다 엄청 불안한 거예요. 완두콩 같은 크기의 여드름 보이시죠? 이게 손으로 만져지면 이 크기가 더 실감 나는데요. 제가 화농성 여드름은 잘 없는데 이렇게 한 번씩 출구 없는 여드름이 나더라고요. 짤래야 짤 수도 없고 안에서 점점 커지고 곪아가는 그런 여드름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처리하기 위해 피부과에 가서 염증 주사를 맞을까 합니다. 근데 제가 이런 게 막 엄청 자주 올라오는 것도 아니고 염증 주사를 잘 맞아본 적이 없어서요. 이번에 피부과 가서 맞으면서 음, 궁금한 것들도 질문해보고 한번 실제로 경험해보고 오려고 해요. 과연 어떤 상태에서 어떤 여드름이 맞아야 하는 건지 여러분 많이 궁금하시죠? 제가 다녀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녀올게요. 네, 여러분. 피부과를 가서 주사를 맞고 왔어요. 여기 턱에 밴드 보이시죠? 피부과를 가니까 의사 선생님이 딱 보시더니 종기가 나셨군요. 종기가, 종기가 저는 여드름이라 생각했는데 종기라 하시길래 아, 그럼 이게 여드름이 아니고 종기인가요? 하니까 네 라고 하셨어요. 우선은 피부과에 가니까 의사 선생님이랑 상담 후에 이제 주사를 맞았는데요. 먼저 여기 부위를 소독하고 바늘로 구멍을 낸 다음 꾹꾹 막 쥐어 짜가지고 고름을 빼내시더라고요. 정말 아팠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부위에 염증 주사를 다시 한번 살짝 놨어요. 근데 염증 주사를 맞는다고 바로 가라앉는 건 아니고요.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겠지만 한 삼, 사일 후면은 가라앉는다고 해요. 근데 이 염증 주사도 자주 맞는 건 좋지 않고요. 그리고 짜잘한 여드름에는 적합하지 않고 이렇게 안에 곪아 있는 커다란 나오지 못하는 여드름 부위에 한 번씩 맞아주면은 그래도 비교적 빨리 가라앉히고 큰 참사가 일어나기 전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전 요 치료를 하는데 총 구천이백 원이 들었어요. 요 구천이백 원 치료는 보험이 되는 치료라 가지고 실비보험으로 다 환급받을 수가 있으니까 필요할 때마다 가서 처치받으면 괜찮겠죠. 엄마한테 실비보험이 있나 한번 물어보세요. 그리고 제가 여기뿐만 아니라 코에도 지금 이쪽에 뭔가 안쪽에 뭐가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건드리면은 아프기도 하고 이쪽이랑 눌렀을 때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한테 얘기했더니 어, 여기 있는 거는 여기처럼 이렇게 실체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은 이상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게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여드름이 빨리 올라오기를 아니면은 더 아프기 전에 빨리 가라앉기를 빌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의사 선생님은 지혈만 되면 이거 떼라고 하셨는데 저는 영상을 찍으면서 떼기 위해서 집에 들어올 때까지 참았습니다. 요 몰골로 돌아다녔어요. 한번 떼볼까요?
피고름이 묻어있는 밴드예요. 오늘은 염증주사 맞은 지 일 일차잖아요. 음, 근데 아까 염증주사 맞기 전보다는 덩어리가 확실히 줄어들었어요. 맞기 전에는 요 손톱 하나 크기였다면은 이제는 한 삼분의 이 정도 크기로 줄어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여기 턱 가운데에 자꾸 이런 종기가 생기더라고요. 여기에 이미 피지 주머니가 생겼기 때문에 주기적으로는 아니더라도 가끔씩 이렇게 차오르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뭐 피부 밖으로 나올 수 있는 구멍이 없으니까 집에서 압출은 불가능하고요. 집에서 바늘 주사로 뚫고 이런 건 좀 위험하니까 피부과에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집에서 혼자 여드름 짜고 압출하는 것보다 훨씬 흉이 적은 것 같아요. 입구 부분이 터지고 이런 건 없는 것 같네요. 안이 시퍼렇게 변했어요. 이거는 염증이 곪고 있다는 거겠죠? 이렇게 시퍼래요. 염증 주사를 맞은 후에 과연 이 종기는 며칠 만에 없어질 건지 오늘부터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일 일차입니다. 일 일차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일차입니다. 어, 오늘은 보면은 일단 만졌을 때 느낌도 많이 줄었고요. 육안으로 보기에도 많이 줄었어요. 뭔가 여드름이 난 것 같지만 종기만큼 덩치가 크게 났다는 거를 육안으로 이렇게 딱 봤을 때 확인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여전히 만지면은 뭔가 덩어리는 좀 느껴지긴 합니다. 그래도 하루 사이에 진짜 놀랍게 가라앉네요. 삼 일차가 기대됩니다. 네, 노동의 현장에서 살아 돌아온 B입니다. <laughs> 오늘은 삼 일차고요. 음, 턱을 만져보면 아직까지는 뭔가 만져져요. 근데 다만 커다랗게 주머니처럼 부풀었던 종기가 엄청 얇게 쪼그라든 것 같아요. 내용물이 다 빠져나가고 이제 주머니 껍데기만 남은 느낌? 보통은 이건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은 아니고 임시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이라서 이 자리만 계속 나는 데는 아마 그런 이유겠죠? 색깔도 음, 첫날, 둘째 날은 좀 푸르딩딩했는데 이제는 나아가는 중이어서 그런지 약간 거무죽죽해요. 과연 이 흉터랑 잔여감은 언제쯤 사라질지. 내일은 없어졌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은 사 일차입니다.
이제 음, 어제까지만 해도 만졌을 때 여드름이 사라진 게 아니라 쪼그라드는 느낌이 들었는데 오늘은 이제 그런 느낌까지 없어졌어요. 어, 다만 살짝 거무죽죽한 이 흉만 남았는데요. 어쨌건 여드름은 사라졌으니까 굉장히 성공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사 일 만에 사라졌습니다. 혹시나 염증주사 맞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아, 이런 여드름은 진짜 좀 안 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럼 B와 함께한 여드름 염증주사 후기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지름하세요. 안녕히 계세요.